두 달, 세 달 열심히 해서 되지 않는다는 거죠. 저희 예비반에는 고3 학생이 있어요. 21살 학생도 지금 2학년 학생들이랑 수업 받고 있는데 늦게 시작한 학생들이에요. 미술학원이니까, 미술학원 원장이니까 실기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다. 예, 아주 애달픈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실기 점수 차이가 어느 정도 영향이신지를 그냥 곱하기로 보시면 되는 건데 이 친구가 94점, 80점이에요. 뭐 이렇게 보면은 14점이네? 하겠지만 수능 반영 비율이 30%가 들어가는 학교는 300점으로 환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14점이 곱하기 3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42점? 이런 느낌인데 이게 예를 들면은 80%인 학교, 네, 정시에도 80%인 학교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112점이 돼서 수능 1등급이 와도 못 붙는 게 실기 전형이거든요. 네, 그 극화시킨 내용이 전혀 아닙니다. 극화시킨 내용이 아니라 진짜로 리얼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실기를 열심히 하자, 잘하자. 근데 어떤 정도 잘해야 되냐? 요 정도 해도 못하지 않거든요. 네. 근데 요 정도 해야 합격하는 거죠. 합격해야 잘한다고 인정해 주니까. 네. 며칠 전에도 제가 학생들, 수시반 학생이라 제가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막 얘기했어요. 그 몇 명이 네 앞에 있어서 네가 아직 대학생 못 됐는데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너가 합격이 돼야 너가 인정받을 수 있다. 물론 이 입시계를 떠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네가 사는데 지장은 없다. 하지만 네가 노력한 게 이거라면 여기에서 박수 쳐주는 결과를 만드는 노력을 해야 된다. 남은 학교 더 열심히 해라 막 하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이 점수의 캐파가 실기 전형은 너무 큽니다. 네, 너무 커서 그래서 저희 학원을 믿고서 보내주신 거라고 전 생각하고 있고 또 저희 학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는 게 이게 그냥 단발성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어려운 실기인데 뭐 두 달, 세 달 열심히 해서 되지 않는다는 거죠. 예전에는 저도 뭐 진짜로 6주 동안 미술을 처음 하는 학생이었는데 6주를 가르쳐서 숙대도 합격시켜보고 국민대도 합격시켜보고 그랬던 학생들이 수십 명입니다. 10년 전에요. 네. 하지만 최근 10년 동안에는 그런 학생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네. 옛날에는 가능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불가능합니다. 지금은 보통 실기 기간이 보통 아무리 낮아도 1년 반에서 2년 이상이 돼야 되고 실제로 저희 예비반에는 고3 학생이 있어요. 그리고 20살 학생도 있고 21살 학생도 지금 2학년 학생들이랑 수업 받고 있는데 그 학생들이 다 어떤 학생들이냐면 그림을 처음 시작한, 늦게 시작한 학생들이에요. 저희가 상담이 올 때 입시반에는 들어갈 수가 없다. 예, 왜냐하면 배울 수 없기 때문에 기본기를 다시 다져야 된다 해서 이렇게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지금 함께 해주시는 부모님들과 우리 예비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정량의 시간을 지금 투자해주고 계시는 거고, 거기에서 똑같은 기간임에도 차이가 날 수 있는 부분에서 이 정보나 학생들의 상황, 상태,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더 노력을 시켜야 될지, 함께 노력을 해야 될지, 거기에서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를 좀 기억을 해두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안내 보여드렸던 학생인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불합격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저희가 불합격 밑에도 항상 예비 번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눈을 막 비비면서 보는데 예비 3번 학생이 됐어요. 이렇게 나옵니다. 올해 초에 현역 합격 노하우라고 고3 친구들을 위한 설명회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야, 니네 진짜 정신 차려. 진짜 이거 큰일 나 하면서 막 알려줬던 내용인데 비교가 너무 쉽게 되셔서 요거를 빨리 제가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N수, 내신이 끝났습니다. 얘네들은. 그러니까 학교에서 뭐 3학년 1학기에 막 활동하고 선행하고 막 이럴 시간이 필요 없고 이미 내신 성적이 딱 끝났어요. 그러니까는 더 잘하고 싶어도 안 되지만 이미 잘 받은 학생들은 이게 엄청난 무기가 되는 거죠. 저희 고3들은 지금 한 70% 정도 됐죠. 3학년 1학기까지가 최종적으로 우선 수시에 들어가니까요. 정시에는 거의 내신 들어가지 않습니다. 실기 유형은 이미 시험을 보면서 아, 내가 어떻구나라는 거 실제 시험장 경험까지 다 했으니까요. 비교하기 조금 아직은 진짜 격차가 크다고 보시면 되고, 서류 생기부 마감됐고 뭐 미활보를 준비하는 학생 중에서도 이미 지원을 해서 면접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지금 친구들은 이제 막 쓰면서 아, 어떤 학교 쓰면 좋을까, 나 어떤 인재상으로 보일까 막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N수가 더 많이 합격하는 건 어떻게 보면 그냥 당연한 일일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저희는 그 사이를 막 삐집고 들어가서 막 이렇게 하고 들어가 보고 싶은 거죠. 그죠? 네, 들어가야 됩니다. 정시에서는 정확한 내 점수가 있죠. 수능에서 이제 곧 수능을 보게 되고, 아, 내가 수능 시험장에서 덜덜덜덜 떠는구나. 내가 국어가 진짜 문제구나. 뭐 이런 자기 점수를 무조건 받게 되고, 우리 친구들은 지금 아직 범위가 전범위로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모의고사 성적입니다. 지금 2등급이어도 지금 성적은 절반 정도밖에 범위가 들어가지 않은 성적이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 확실하지 않죠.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육모 때 좌절을 많이 하죠. 처음으로 교육평가원에서 수능을 출제하는 그 모의고사로 똑같이 시험을 보는 거거든요. 선생님, 저희가 몇 점이었는데 요번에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성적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는 어떤 생각을 하시면 진짜 좋냐면 가정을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재수생이다. 재수생 엄마다. 떨어졌다고 생각하고 얘가 뭐가 문제인지를 봐보시면 아주 효과가 커요. 실제로 제가 조언을 많이 드리거든요. 이렇게 그냥 경험이 있다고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남은 시간에 내년까지 어떻게 할 것인가. 네, 이런 준비. 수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도움 많이 되는 방법입니다. 실기 유형도 마찬가지죠. 다 거의 다 해봤고 그 다음에 아직 이제 초입 단계고요. 거기다 실기장 경험이 뭐 수시랑 정시까지 가는 친구들은 3회에서 15회. 그러니까는 수시반 뭐 다른 학원에서 온 친구들 상담할 때 떨어진 학교를 적어봐 주세요. 그러면 분석해 드릴게요. 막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만큼을 쓰는 학생들이 있어요. 네. 15번을 떨어져 보는 거예요. 그 괴로움을 딛고 또 도전을 하는 학생들인 거예요. 네. 그 제가 맨날 그런 친구들 만나면 악수를 하면서 잘 될 거다. <laughs> 너는 또 도전을 했다. 넌 정말 대단하다. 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물론 N수생이라고 해서 다 열심히 하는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고3들보다 철든 학생이 많죠. 왜냐면 맞아봤으니까. 그리고 떨어져 봤고 나로 인해서 엄마가 울고 아빠가 괴로워하고 내가 또 재수를 함으로써 내 동생이 학원을 못 다니고 <laughs> 약간 이런 진짜로 이런 일들이 진짜 있거든요.